<laughs> 누구야, 누가 좋겠다.
왼쪽으로 갈게요.
늑각에도 조심하세요.
야, 나 헬멧 빠졌다.
아니, 거기 이렇게 깊숙이 가면은 케어 안 되는데.
어?
네.
나이스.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안 되려나?
나이스 루시우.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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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루시우 짤.
우와. 야, 우리 루시우.
어떤 먹고 입막 가자.
야, 우리 루시우. 멋있네.
입막 가자, 입막 가자, 입막 가자, 입막 가자.
근데 저 힐 한 번만 해요.
나도 낙사 있어.
주방 있어요, 주방.
오케이.
매트리스.
아나 힐 밴 빠지고. 얘네 방벽 없다.
매트리스. 누구 잔다.
디바, 디바.
자탄 거의 탔어.
상대 자탄 조심.
뻥 있어요.
자탄 탔다, 이거. 자탄 탔어.
야, 톱, 와!
디바님, 잠깐만.
이거 다 팠어.
미안해.
와. 미안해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상대 망치.
아니? 응. 아니.
루시우님, 나,
충만해, 충만해. 낙사
어이, 뭐야, 이거.
야타! 야타야, 이길 수 있어. 어, 아니네.
거점 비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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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야, 뭐야.
비비자.
비비는
아, 이 정말 너무하네.
어!
루시우님, 좀 버틸 수 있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아나 피해, 아나 피해. 오케이. 나 알갈이야?
알갈, 알갈이야. 우리 하나 알갈이네. 하나 케어 좀 할게요.
이거,
상대 비벼라, 같이 비벼.
아, 방 안에,
나이스! 나이스! 다르게! 다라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요, 안 하니까 너무 기분 너무 잘한다.
안 된다.
점수 1대 0.
자리하는 루시오님을 계속 낙사시켰으니까요.
오른쪽으로 갈게요.
나도 낙서 시켰어.
5, 4, 3, 2, 1.
오케이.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오! 느낌 오지?
매트릭스? 매트릭스야?
야, 헤드 맞다, 헤드 맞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매트릭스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싸우자, 싸우자.
피해, 야타 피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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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거점 가고 있어.
자리야님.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나 빠져, 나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나 라인 살리려고.
뽕 있어요?
볼륨 최대로. 비트 따라 움직여. 궁극기 충전.
나 왜 넘어졌어?
세 번 남았어. 자리야 되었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둘, 셋.
<laughs>
<clears throat>
라인을 살려야 돼서 초월을 썼어요 그냥.
감사해요.
라인 살리려고. 막 자탄까지 써야겠다.
뭐요?
애들 2층 가나?
2층 간다, 애들 2층 간다, 애들 2층 간다.
네, 2층 라인.
상대도 자탄 있어?
이거 내려와봐, 그냥 내려와봐. 거점으로 와봐, 거점으로 와봐.
거점에서 하죠.
거점 와봐, 거점 와봐.
거점에서 하죠.
아, 못 먹었다.
왜 라인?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아이고.
자리야, 뒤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근데
거기까지 받았어.
궁 거점 70% 먹었어.
왜 안 잤을까? 수면총 날렸는데.
70%.
아깝다.
라인이 초월 시키니까 라인 그냥 맞 하시나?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아직 망치.
뭐, 이거네.
우리
자리야, 바닥에 있는데?
2층으로.
지하로 가야 돼.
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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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고고. 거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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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으로. 어이구. 까비. 나이스
라인
라인 개피.
1배 1배 1배.
힐밴이 필이야.
루시필 루시필.
자리야. 뭐야 이거.
모이라, 모이라.
아니,
루시우 뒤에 필. 루시우 뒤에 필.
뭐 이거?
뭐야.
어, 이거 불편했잖아.
힐 주마 힐 주마. 오케이. 힐팩 먹으려고.
아,
2층으로 가네. 2층 2층.
Heal pack 왜 먹어, heal pack 왜 먹어.
구조와 단인 세토시.
2층 2층.
힐 밴?
뒤에 디바. 디바이 맞짱 줘.
라인은 그냥 라인은 그냥 라인은 그냥.
70.
디바 필.
와, 뭐야, 깜짝 놀랐네.
70. 안 보여.
아, 우리 라인 없었구나.
다음은 라인 디바궁 맞춰서 가죠. 라인 디바궁. 우리 하나 빨리 죽는 게 이득이에요.
잠깐만. 상대 자탄 있어요.
네.
우리 아나 맞춰가지고 2층으로 가자. 2층으로.
2층 라인이나 디바궁 맞추죠.
빨리 줘.
라인이나 마지막에 자탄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저 앞에 2층으로 바로 갈게.
아, 먹었어. 바로 바로 고고고고. 라인 혼자야 라인 혼자야.
발밴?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나이스.
라인
그 다음 자리야.
아, 망치 못 때리나? 망치 못 때려요?
미안해.
나이스. 잡자. 망치 썼구나. 이거. 라인 잡아라 라인 잡아라.
야, 깔끔하다.
루시오 낙사 나오겠다.
최고의 플레이.
<laughs>
<laughs>
아래 있네. 이야.